안녕하세요 여러분, 땡글밍키입니다. 오늘은 어레디 squishy를 소개해 볼 건데요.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후딱후딱 소개해 볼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예, 망고 스퀴시입니다. 다음으로는 원숭이 스퀴시입니다. 예, 마지막으로 캔디 스퀴시인데요. 개인적으로 이 캔디 squishy 너무너무 강추합니다. 촉감도 너무 좋고요. 마치 아기 피부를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달콤한 캔디 향기가 나서 더 좋습니다. 예, 오늘은 이상 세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도 또 다른 squishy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땡글밍키였습니다.